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크의 장성은입니다. 오늘 강연은 이 한 장의 사진에서부터 시작하려고 합니다. 저는 africa를 한 근 5년 동안 30번 정도 다녀왔는데요. 네, 아이들이 그곳에서는 이렇게 소를 치는 게 굉장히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풍경이에요. 그래서 그냥 보면 아, 멋있구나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왜 학교 갈 시간인데 아이가 소를 치고 있지? 네, 이런 질문을 던진다면 이 사진이 조금은 다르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용맹한 것으로 우리에게도 잘 알려진 마사이족 첫째 남자아이의 경우에는 실제로 가축을 돌보느라 학교를 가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또 여자아이들은 이제 동생 돌보고 또 집안일하고 시집가면 그만인데 이런 생각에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지 않기도 합니다. 근데 이렇게 특히 빈곤층, 취약층이 교육을 받지 못하게 되면요, 굉장히 높은 확률로 좋은 직업을 가질 수 없게 되고, 그러면 조혼, 일찍 결혼을 해버리는 거죠. 그러면 빈곤 속에서 낳은 아이들은 또다시 아동노동을 하는 그런 빈곤의 악순환에서 반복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그 집집마다 가가지고 이걸 말을 해줄 수도 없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하면 풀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던 끝에 저는 태양광 소, solar cow라는 것을 만들었어요. 이 solar cow는 특별한 우유를 만듭니다. 진짜 우유는 아니고요. 그 태양광 소가 만든 에너지를 우유병 모양의 배터리에 저장을 하는 거예요. 상상이 가시나요? 안 가시나요? 영상으로 보실게요.
With the solar milk batteries, my friends go to school where the solar cow waits for them. They plug their batteries into the solar cow. While they wait for the solar cow to charge the batteries, they can take classes and also have fun with their friends. After school, they can go home with fully charged batteries to power lights and cell phones. Thanks to Solar Cow, the house is now bright at night. Also, they no longer need to go to charging shops far from home.
<laughs> 네, 여기서 포인트는 이 배터리가 학교에서만 충전이 되고, 왜냐면 딴 데서 충전이 되면 굳이 애들 학교에 보낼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학교에서만 충전이 되고 딱 하루 정도만 쓸 수 있는 그런 양이라는 거예요. 왜냐? 많으면 편하죠. 그치만 애들 학교에 보낼 필요가 없어지잖아요. 그리고 충전을 하는 동안 어차피 기다려야 되잖아요.
기다리는 동안에 당당하게 수업을 이제 들을 수 있게 되는 거죠. 현지에서는 소득의 10% 정도를 에너지에 사용할 정도로 전기가 굉장히 귀해요. 비싸고 귀하니까 이 아이들이 가져오는 에너지가 부모로 하여금 아이들을 학교로 보내게 하는 충분한 그런 인센티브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요. 저희가 이게 solar cow인데 말이나 닭은 안 되냐면서 <laughs> 왜 태양광 소인지를 물어보시는데요. 아프리카에서는 이제 소가 굉장히 중요한 가축이에요. 근데 우리나라도 예전에 되게 소가 중요한 재산의 그런 척도이고 중요한 가축이었죠. 하지만 우리는 이제 소 팔아서 자식 대학 보낸다 라고 할 정도로 교육이 먼저였던 거죠. 근데 제가 봤을 때 아프리카에서는 애들이 지금 소를 돌보냐고 학교를 가지 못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애들을 보면서 아이들이 학교에 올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소가 있다면 어떨까 라는 생각을 했고, 우유를 마시면 이제 신체가 발달하잖아요. 하지만 이 solar cow의 우유를 마신 아이들은 배움이 자라도록, 그렇게 solar cow가 탄생했습니다. Solar cow는 아이들 학교로 오게도 하지만 에너지 보급 관점에서도 굉장히 혁신적인 부분입니다. 보통 전기를 보급하려면 우리가 발전소를 짓고 전기를 보내려고 하는 곳까지 성배전선을 통해서 연결을 하잖아요. 근데 아프리카 같은 곳은 집과 집 사이가 너무 멀어요. 그리고 전기 사용량은 또 너무 적어요. 그러니까 기존의 전기를 보급하는 방식이 적용되어 굉장히 힘들다는 거예요. 그 결과 이 사람들은 우리보다 훨씬 소득이 적은데도 불구하고 수십 배는 비싼 비용을 내고 굉장히 먼 장터까지 가서 충전을 하고 건강에도 해로운 그런 kerosene 등유, 화석연료를 또 사용을 해서 불을 밝히는 거예요. 저희는 이 방식의 변화를 준 겁니다. 발전소와 집 사이에 송전탑이나 전봇대 같은 그런 별도의 설비 없이 애들을 전기 배달부로 만든 거죠. 태양광으로 충전하니까 탄소도 적게 배출돼요. solar cow 시스템 하나당 250명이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250 가정에 쓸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시스템 하나의 전체 village가, 마을이 다 전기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solar cow를 만난 마을의 변화가 궁금하시죠? solar cow를 만난 그 마을의 아이들의 출석률은 solar cow를 만나기 전보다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했고요. 배달부가 된 아이들은 가정에 이제 전기를 책임지는 되게 중요한 사람이 된 거잖아요. 자존감이 엄청 향상이 됐습니다. 또 케로신의 사용은 절반 이하로 줄었습니다.
아무래도 africa라는 그런 대륙이 한국 사람들에겐 좀 먼 곳으로 느껴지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떻게 africa에 갈 생각을 했는지, 뭐 연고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종종 물어보시거든요. 저를 포함한 팀원 중에 africa 근처에도 가본 사람이 아무도 없었었어요. <laughs> 근데 그냥 이렇게 하면은 문제가 해결될 것 같은데 왜 아무도 안 하지? 이게 오히려 저한테는 질문이었던 거예요. 이게 이론적으로만 성립을 할까? 아니면 실제로 작동을 할까? 라는 물음에 답을 찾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수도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케냐의 한 NGO에 전화를 겁니다. 아, 우리가 이런 거를 만들었는데 이게 그쪽에서 필요할까요? 그러면 설치를 해볼 수 있을까요? 라고 했더니 너무 도움이 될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갈게요 <laughs> 하고 <laughs> 그 다음 주에 바로 비행기 티켓팅해서 팀원들이랑 보시면 앞다리, 뒷다리, <laughs> 머리, 등판 이렇게 그 cow를 나눠서 들고 갔어요. 근데 케냐에 딱 도착해서 이제 떨리는 마음으로 나가려고 하는데 세관에서 딱 잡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악명이 좀 높더라고요. 이제 NGO들의 물품까지도 세금을 얄짤없이 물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때 뭐 막 손짓 발짓 하면서 solar cow니까 막 소 그려가면서 <laughs> 이제 이런 이제 그 이야기를 해주니까, 스토리를 얘기해 주니까 자기네들끼리 막 얘기를 하더니 아, 가라고 하면서 Asante sana 이러는 거예요. 이게 고맙다라는 스와힐리어로 뜻이었더라고요. 그때가 2018년이었어요. 그러니까 꽤 시간이 흘렀죠. 만약 요크가 solar cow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다면 아, 우리 이런 거 했어요. 이런 효과가 났어요. 라는 정도로 소개를 하고 이 강연은 마무리가 되었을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꽤 오랜 시간 이 프로젝트를 하면서 실제 사업화하고 또 이걸 scale up 하려고 하다 보니까 많은 현실적인 어려움을 따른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실제 정작 설치하겠다고 나서는 곳이 굉장히 좀 드물었어요. 그래서 현지에 그러면 이걸 취약계층에 판매하기는 또 되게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지속 가능한 그런 펀딩을 확보할 수 있는 방안이 필요한 거죠. 근데 사실 이거는 요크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러한 프로젝트들이 공통적으로 겪고 있는 그런 어려움이더라고요. 한 예로 구글의 룬이라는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과거형이죠. 풍선을 뜻하는 balloon을 생각해 보시면 이야기가 좀 쉬우실 텐데요. 거대한 풍선에 무선 인터넷 중계기를 달고 띄워서 공중의 거대한 무선 인터넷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겁니다.
africa 오지 마을에서도 그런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게 되죠. 왜냐하면 땅에다가 이거를 건설하려고 하면 너무 힘드니까 이제 공중에 띄워버린 거예요. 너무 좋은 아이디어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원격 진료가 가능해지고 교육도 되고 전자거래, 굉장히 많은 정말 임팩트가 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지만 이 역시 경제성의 문제로 2021년 중단되고 말았습니다. 근데 이 룬과 다른 점이 있다면 solarcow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또 하나의 도전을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지속 가능성에 대한 이런 부분조차도 하나의 challenge를 보고 해결책을 찾으려고 하는 거죠. 한국에서 가치를 갖는 현재의 상품을 판매하고 이익을 창출해서 지속 가능성을 한번 확보해보자. 그리고 한 발 더 나아가서 그것이 solarcow 프로젝트를 알리는 매개가 되도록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참깨부터 아보카도, 막 꿀, 진짜 다양한 상품들을 이렇게 검토하다가 그중에서 이제 커피를 고르게 됐어요. 주변에 보면 커피 안 마시는 분들 찾기가 힘듭니다. <laughs> 그리고 보통 한 잔 이상 마셔요. <laughs> 근데 africa의 태양광 소, 전혀 일상적이지 않은 이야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사람들의 일상에서 접점이 많은, 사람들의 매일의 매일에 함께하는 이 커피를 통해서 이야기를 할 때 저희가 접점이 많아지고 기회가 많아진다고 생각을 했었던 거예요. 다만 좋은 취지에만 기대서 커피를 판매하고 싶진 않았어요. 커피를 소비하는 소비자 입장에서도 당연히 이게 얻는 게 있어야 이게 지속 가능하다고 본 거죠. 한 번은 마실 수 있어요. 근데 계속 못 마셔요. 그쵸? 그래서 저희는 오히려 커피 맛을 보고 놀란 사람들이 이 커피 브랜드 뭐야? 하면서 solarcow 프로젝트에까지 관심을 갖도록 만들고 싶은 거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좀 특별한 커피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다시 무작정 커피의 발상지이자 최고의 커피가 나는 africa 에티오피아로 날아갔어요. <laughs> 가본 적 없는 africa 오지에 태양광소를 처음 세울 때처럼요. 스포츠로 치면 올림픽, 영화로 치면 오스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곳에서는 마침 최고의 커피를 선정하는 Cup of Excellence라는 대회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아는 모든 네트워크를 동원해서 이 Cup of Excellence 1위 수상한 물루게타 문타샤 씨를 만났어요. 이분 농장 커피가 1kg에 무려 120만 원 <laughs> 이라는 역대 최고가를 기록하면서 여러분 그냥 이런 commercial 커피 현지에서 하나 3,000원, 5,000원 합니다. 1kg에. Specialty 커피 10,000원, 20,000원 해요. 근데 이런 역대 최고가를 기록한 커피이기 때문에 전 세계 바이어들의 러브콜이 막 쇄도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코는 이렇게 됐고 어깨는 이렇게 올라가셨겠죠. <laughs> 그런 상황에서 저희가 커피를 사고 싶다고 하니까 물어보더라고요. 왜 너네한테 커피를 공급해야 하냐? 당연한 질문일 수 있죠. 근데 이 물루게타 문타샤 씨의 농장이 위치한 아르베고나라는 지역이 전기가 정말 전혀 들어오지 않는 그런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solarcow가 절실히 필요한 그런 곳이었던 거예요. 또 자신이 수상할 수 있었던 게 축복이고 이거를 함께 농부들과 나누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또 마음이 합쳐져서 이제 밤 늦도록 solarcow 프로젝트들에 대한 설명을 하고 우리가 이 커피로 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을 설명했어요. 그래서 이 마음들이 모여서 마침내 그 농장 근처에 초등학교에 solarcow를 설치를 할 수 있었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농부들과 그 자녀는 이제 전기를 쓸 수 있게 됐고요. 저희는 이 엄청난 프리미엄 커피를 정말 좋은 가격에 공수해서 제공하는 아얀투 커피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에티오피아 커피하면 산지로 예전에는 이르가차페, 그러니까 한국에는 예가체프로 알려진 곳이 유명하잖아요. 근데 최근에는 기후변화 때문에 커피 산지가 좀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과 재배지가 이동하는 것처럼요. 그리고 이미 기후변화로 인해서 40년 전보다 커피 재배 면적이 절반 가까이로 줄었다고 해요. 빈곤, 교육, 기후변화 같은 거대한 문제들 앞에 우리는 되게 작게 느껴지기도 하고 또 나와는 큰 상관은 없는 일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커피만 봐도 이거 우리 문제거든요. 내가 좋아하는 커피 한 잔을 지키는 것의 문제. 한 잔의 커피, 하나의 불빛. 아얀투 커피는 매출의 10%를 solarcow를 설치하고 운영하는 데 사용하고 있는데요. 누군가 아얀투 커피 한 잔을 마실 때마다 에티오피아 한 가정에 하루의 불이 켜집니다. 이렇게 켜진 불은 아이들을 학교로 오게 하는 불이고 탄소를 줄이는 불이고 기후위기에도 도움을 주는 불입니다. 우리는 작아요. 근데 또 가장 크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관심을 가지고 지지하는 활동, 소비에 기업들은 판매 전략을, 정부는 정책을 세웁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문제지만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목소리를 내고 그 생각을 또 소비에도 반영하는 거. 그것이 모두를 움직이는 동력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좋은 커피 함께 한잔 하시죠. 감사합니다. <laughs>